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이후 에이아이 과잉 투자 논란이 재차 부각되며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실적 자체는 대체로 시장 기대를 충족했으나 자본 지출 확대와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투자 심리를 압박했습니다. 장중 낙폭이 확대되기도 했으나 장 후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주요 지수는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전일 대비 영 점 구구 비피 하락하며 사 점 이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통화정책에 민감한 미 국채 이 년물 금리 역시 일 점 칠이 비피 하락한 삼 점 오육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구십육 점 일팔 포인트를 나타냈습니다. WTI 유가는 미국의 이란 공습 우려가 지속되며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육십오 점 사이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메타는 고비용 우려를 불식시키는 견조한 매출 전망을 제시하며 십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이 개선됐음에도 예상보다 큰 자본 지출 규모가 부각되며 구 점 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실적 발표에서 뚜렷한 모멘텀을 제시하지 못하며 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애플과 알파벳, 엔비디아는 강보합 흐름을 보였고 아마존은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강세를 보였고 이어 부동산과 금융, 에너지 섹터가 상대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반면 아이티와 경기소비재, 헬스케어 업종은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